또 분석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네, 요즘 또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 사실인가요?
실제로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한다고 할 때도 저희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서울의 아파트는 굉장히 부족한 시장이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이루어질 경우에 공급이 지금 단기적인 것보다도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 즉 공급량이 굉장히 줄게 되면 공급이 줄어서 실제로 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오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네. 음.
그다음에 지금 특목고 해제, 그래서 지사고 해제 여러 가지 요건 때문에 학군도 지금 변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 시장이 뛸 수밖에 없는 구조에, 또 한 가지는 경제 지표가 내년에도 별로 좋지 않은 구조로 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유동자금들이 어디로 갈 곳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한 자산, 똘똘한 집 한 채, 이 시장이 계속 뜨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앞으로도 내년 이사철 상반기까지는 아파트 시장, 서울의 아파트 시장 고고고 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분양가 상한제를 묶고 집값을 더블로 가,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규제책이 쏟아지는데도 아파트값이 하도 오르니까 아, 이거 지금 집을 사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또 집이 있는 사람들은 이걸 집을 팔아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걱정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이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인구 1,000만이 조금 안 되는 977만 인구예요.
음,
지금 주택 수로는 약 300만 채가 조금 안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네네.
인구 대비 집 숫자가 굉장히 없는 데다 대놓고 서울은 지금 재건축 재개발 시장으로 들어가야 되는, 즉 노후도가 30%, 40%대를 올해 넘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정 특정 지역 같은 경우는 노후도가 50% 넘는 지역까지 나오다 보니까 집 10채 중에 4채, 많게는 5채 정도가 앞으로 지어져서 새로운 건물로 바뀌어야 되는 시장이다.
어. 음,
그래서 집은 앞으로도 근간, 실제로 지금 현재 집들이 부서지고 새로 지어진다면 실제로 입주 시기까지 몇 년이나 걸릴까요?
음. 입주 시기까지 그래도 한 4, 5년은 더 걸리지 않나요? 이게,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움직이다 보니까 실제로는 여러 가지 앞에 사전 행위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철거부터 여러 가지 요건들을 다 갖춰서 새 집으로 들어가는 시장까지는 짧게는 7년, 길게는 10년 후에 바뀌는 시장입니다.
네. 네네.
네.
아, 꽤 오래 걸리군요.
굉장히 오래 걸리죠.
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집조차도 굉장히 부족한 시장이고 그나마 있는 집들도 부서져서 새로 만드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다.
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 안쪽에 엄청난 여러 가지 제도를 내놓더라도 지금 서울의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음. 아,
이거를 현 정부에서는 바꾸기 위해서 서울 외곽 경기도권에 수도권 쪽으로 시장
음.
좀 확산시키겠다. 오히려 서울의 집값을 잡으면서 경기 외곽 쪽으로 서울 수요층들을 바깥쪽으로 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 그리고 20대, 30대 집 없는 사람들을 바깥쪽으로 좀 집을 유주택자로 바꿀 수 있는 구조로 가겠다. 하지만 거기에 교통이나 일자리가 아직 갖춰지고 있지 않는 상태, 자족도시 형태를 못 띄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공급량이 앞으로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굉장히 혼선이 와 있는 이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더더욱 확실한 투자처인 서울의 시장으로 몰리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우리 전문가님이 지금 자세히 또 얘기를 해주셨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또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실까요?
지금 현 정부 들어서 약 2년 6개월, 2년 7개월 차 되고 있거든요.
네네.
이 기간 동안에 지금 정부에서 주거대책 로드맵으로 내놓은 여러 가지 규제들이 약 17가지가 나왔습니다.
네.
이 여러 가지 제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아파트 시장들이 지금 빠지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주거지 시장, 전 세계 부동산 시장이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시장에서 유일하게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만 떠오르고 있고요.
네.
그 시장에서도 가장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시장이 바로 서울의 시장이기 때문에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2020년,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좀 가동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래된 집들을 새 집으로 주거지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 방향으로 선회하지 않으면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 시장 플러스 신규 지금 분양 입주 시장까지도 아파트 시장이 가격이 고고고 할 것이다.
음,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이 시장을 앞으로 좀 서울 외곽 수도권 시장으로 바꿔보겠다고 그래서 GTX, 뭐 BRT, 그다음에 서울 외곽 순환 도로, 그다음에 경전철 여러 가지 교통 호재를 넣으면서 바깥쪽으로 확산시키고 있지만 오히려 어떤 특정 지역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빨아들이는 빨대 역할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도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그 구조는 바로 일자리가 없는 지역의 교통 호재만 발달되게 되면 그 지역에서 산업군이 안 돌아가다 보니까 일자리를 찾아서 오히려 더 안으로 빨려 들어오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막대한 재정을 풀어가면서 바깥쪽으로 개발 규조로 가는 것도 좋지만 구도심, 아니 어떻게 보면 원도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지금 서울 강북이나 강남은 원도심이고요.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이제는 신도시라는 이름 자체는 퇴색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구구도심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고요.
네네. 오,
이기 신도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14, 5년 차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2기 신도시는 구도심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3기 신도시야말로 신도시인데 3기 신도시는 아직 첫 삽도 못 떴고요.
음,
지금 보상 기준으로 내년부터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3기 신도시는 새로운 도시 개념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지역에 들어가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아무리 빨리 앞당겨도 2023년 이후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거기에 교통호재, 뭐 GTX, 경전철, 그다음에 서울 외곽 순환도로 여러 가지 교통호재까지 들어가려면 2030년도 굉장히 빠른 시장이라고 저희가 예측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시장까지 봤을 때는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는, 바깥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시장을 안쪽으로 옮겨줄 수 있는 시장, 즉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 아니라 안쪽으로 유도하는 시장을 만들어줘야 된다. 안쪽으로 유도하는데 공급을 늘리지 않는 상태에서 안쪽으로 유도를 하게 되면 가격이 더 폭등하겠죠. 그죠?
네네네.
그래서 안쪽으로 유도하는 방향으로 가면서 유도한다는 얘기는 공급량을 늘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활성을 좀 둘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갔으면 좋겠고요.
음, 음,
또 한 가지는 재건축, 재개발에 따른 용적률, 특히나 건폐율보다 용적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 아니면 기존에 있던 다세대 빌라, 단독주택지가 아파트 용지로 바뀌었을 때 건폐율을 보다도 용적률을 좀 높여줄 수 있는 구조.
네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20층 지을 수 있는 거를 30층, 40층 지을 수 있는 구조.
음,
그리고 실제로 60대, 70대, 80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가 주택들을 시장에 풀어질 수 있는 구조.
네네.
즉 재건축, 재개발 시장으로 들어가면서 용적률이 예를 들자면 지금의 150% 약 200%로 간다면 한 집 가지고 있는 분이 두 집 개념으로 바뀔 수 있는 구조거든요.
음, 아,
그래서 한 집 가지고 있을 때 예를 들자면 20억이었다면 두 집 가지는 개념으로 한 집 기준이 15억으로 떨어지게 되면 두 채니까 실제로 기존 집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집이 20억이었는데 한 집이 10억이 떨어지면 5억이 떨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는데 그 집이 용적률에 의해서 두 집이 되잖아요.
음, 네네네. 오,
그러면 15억짜리가 두 채가 되니까 실제로는 20억짜리 두 채 되면서 30억 개념이 되는 거고요.
오, 오.
한 집 값만 갖고 있으면 집이 20억짜리인데 호가만 20억일 뿐이지 연세들이 60대, 70대, 80대다 되다 보니까 서울 집 갖고 있는 분들이 집을 사고팔고를 잘 안 하셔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매물 시장에는 매물은 없는 상태고 호가만 올라가는 시장이거든요.
음,
그리고 그 집을 한 집 갖고 있는 사람도 투기자가 돼버렸어요.
음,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투기자라는 마녀사냥도 좀 끝내는 이런 구조.
음,
그래서 한 집이 두 집으로 발전되면서 한 집은 내가 살고, 그죠? 한 집은 전세나 월세 혹은 매도하면서 노후 준비도 끝낼 수 있는 구조. 그래서 서울의 주거량을 늘릴 수 있는 구조.
아,
즉 서울의 시장에서 경기도 바깥쪽으로 사람을 나가게만 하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오히려 서울의 유도에서 들어오려면 들어와라.
네. 음,
대신 들어오는 양만큼 공급량을 늘리겠다. 공급량을 국가에서 이렇게 특정 지역을 사서 신혼주택이나 청년주택이나 이런 주택을 막 공급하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완화해주면서 우리가 그러면 국가 세금이 안 들어가는 구조죠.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구조로 풀어주기 때문에 그 풀어주는 구조도 서울에 25개 지자체 자치구가 있습니다.
어, 네.
이 자치구를 특정 지역만 일부적으로 특정 아파트 단지만 특정 지구 단위만 딱 한정적으로 풀어주는 게 아니고 25개 자치구를 전체적으로 좀 풀어주는 구조라면 지금 예를 들자면 도봉구에 사시는 분들 위주 예를 들자면입니다.
음, 네. 음,
저 위쪽 강북 쪽에 특정 지역 구에 사는데 그 지역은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전혀 안 들어가고 있는 시장인데 예를 들자면 강남 쪽에 특정 지역에 재건축이 이루어지게 되면 강남에 사시는 분도 그 시장에 재건축 재개발 시장 받으려고 막 들어가고요.
네네. 음, 네, 맞아요.
오히려 또 저기 강북 쪽에 사시는 분들도 이번 참에 어떤 확실한 투자처를 찾아서 신규 분양시장으로 막 사람이 몰리다 보니까 그 지역의 분양시장에 과열이 되게 되면 그 주변에 또 오래된 아파트들도 곧 재건축 재개발을 또 아까도 말씀드린 굉장히 노후도가 많이 됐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도 곧 재건축 재개발 들어갈 건데 그러면 지금 먼저 들어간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가 저렇게 사람이 많이 몰린다면 우리 아파트도 나중에 재건축 재개발 들어간다면 올라가지 않겠느냐.
음, 음. 네네네. 음,
그래서 호가가 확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시장으로 낙타가 바늘구멍 빠져나가듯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움직이게 되면 서울은 더더욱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동자금들이 어딘가 투자해서 들어갈 수 있는 안정자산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음,
대한민국 자체가.
음, 네네네.
그래서 이 시장 안정자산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에서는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좀 25개 자치구 그 지역에 맞는 그 시장으로 좀 만들어줘야지 않겠느냐.
어, 어, 음,
그렇게 되면 각 지역마다 다 아파트만 짓는 시장이 아니고요.
네.
어떤 지역들은 분양성이 확실하기 때문에 아파트 시장으로 가겠지만 어떤 특정 지역들은 분양시장에서 조금 우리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다 아파트를 짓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똑같이 우리 아파트 갔다가 만약에 아파트 분양이 안 됐을 경우 조합원들, 기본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개발 분담금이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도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다세대나 혹은 타운하우스 개념으로 해서 개발하자, 이렇게 여러 가지 논의가 나올 수 있고 시장이 다변화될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실제로 20대, 30대, 40대들이 지금 주거지 없어서 고민하는 부분이 공급량이 늘어나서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 확대되는 이런 구조고요.
음,
또 한 가지는 꼭 아파트 시장이 아니라 빌라, 연립, 다세대, 단독주택 시장들이 또 함께 커갈 수 있는 이런 구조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지금 현재 구조로 보면 신규 아파트 시장이 굉장히 핫하고요. 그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바로 눈앞에 보고 있는 아파트가 굉장히 핫하고요.
음,
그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혹은 도시정비 사업 구간 안으로 딱 들어갔다든가 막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빌라 다세대 단독주택지 외에는 지금 힘을 못 내고 있어요. 아파트 외에는 지금 힘을 못 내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힘을 내고 시장을 다변화해주고 균형적으로 맞춰주는 시장은 이제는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 20년 전에 재건축, 재개발, 뉴타운 사업은 그 시장이 좀 안 맞는 시장이었다면 지금 시장은 시장이 딱 그 시기에 돌아왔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음, 네네.
그러니까 20년 전, 15년 전에 재건축, 재개발, 뉴타운 사업 한다는 얘기는 그 당시에 고등학교, 중학교 다니는 처녀 총각들을 손주 보고 싶으니까 빨리 시집장가 가서 손주 보여달라, 애 낳아달라는 얘기였고요.
음, 네네. 어, 음,
지금 현재는 30년 이상을 넘긴 40, 50년 된 집들을 재건축 재개발 시장으로 돌린다. 즉 40, 50 먹은 노처녀, 노총각을 빨리 시집장가 보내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서울 바깥쪽으로 집의 시장을 늘리기보다는 안쪽으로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빨리 활성화해서 주거 개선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주거지도 좋아지고 생활 여건도 좋아지고 공급량도 좀 늘리는 시장이 내년, 내후년부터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소망이고요.
어, 음, 네.
그 시장으로 이제 서울뿐만이 아니라 광역시 단위, 시 단위로, 지방 단위로 계속 확산되는 시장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아니, 전 전문가님이 이렇게 자세하게, 진짜 저는 부동산 초보자인데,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해 주니까 귀에 쏙쏙 들어와요. 네.
네.
저도 오늘 얘기를 듣고 이제 뭐 이런 계획을 좀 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우리 의견을 참고하셔가지고 투자 전략을 아주 잘 짜시기 바라겠습니다.